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주일을 허락해 주시고 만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여 주셨던 주의 권속들을 또 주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곳에 임재해 주시고 한 사람도 그저 왔다 돌아가는 걸음이 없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마태복음 본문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입니다. 제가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니아와 그의 형제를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야김을 낳고 엘리야김은 아솔을 낳고 아솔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훗을 낳고 엘리훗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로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으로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 나기까지 14대더라. 아멘. 예, 세상 역사를 보면 족보를 기록한다면 항상 우리 조상들 좋은 것만을 기록합니다.
그런데 마태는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면서 여기에 오늘 본문에서 읽었지만은 여성분들이 5분이 등장합니다. 다말과 라합과 룻과 우리아의 아내 또 마리아. 많은 사람들이 생각한 거는 어떻게 예수님 족보에 이렇게 부정한 여인들이 등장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걸 가지고 굉장히 고민했습니다. 처음에 저도 예수 믿고 성경 읽으면서 어떻게 예수님의 족보에 이런 사람이 등장할까 고민했는데, 예수님은 세상에 온 것은 의인들을 구원하려고 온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구원하려고 왔다고 말합니다. 참 마태가, 저는 보면서 마태가 대단한 예수님 제자지만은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마태 이름 자체가 뭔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이름이. 마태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이름을 가진 마태가 정확하게 예수님을 알았습니다. 아니, 메시아 계신 예수님이 태어날 때 이렇게 부정한 여인들을 통해서 그 조상들 가운데 이런 분들이 있다는 것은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려 오신 메시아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마태복음이 마태 기록할 때 이 마태복음은 사실 유대인들한테 보낸 서신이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유일하게 우리만이 구원받았지 저 사람들 선택받은 자 아니라고 그렇게 저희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마태는 유대인만이 아니라 이런 이방인들까지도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자가 되는구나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 오늘날에 많은 사람들은 이게 다말이나 라합이나 룻이나 우리아의 아내는 부정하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마리아는 부정하다고 생각하진 않았을 겁니다. 특별히 천주교에서는 성모 마리아라고 하고, 또 승천다 했다고 죄도 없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마리아는 과연 그럴까요? 제가 최근에 무슨 한 5년째를 원어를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라는 이름의 그 어근을 보니까나 미리암에서 나왔더라고요. 미리암이라는 이름의 뜻이 뭔지 압니까? 반역하다, 거역하다, 불순종한다는 뜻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름을 지을 때 그 시대적 상황과 이스라엘의 어느 만큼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거나 했으면 자녀들 이름을 그렇게 짓게 된다는 겁니다. 중국의 문화대혁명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중국의 문화대혁명이 그때 태어난 아이들 중에서 남자들 중에서는 무슨 이름이 많은지 압니까? 문혁, 이문혁, 박문혁, 최문혁, 문혁이라는 이름이 엄청 많이 났습니다. 뭐 때문에? 문화대혁명 시기에 태어났다고.
예, 저도 지금 이름이 김우 목사인데 사실 제 이름은 본명은 김국진이었습니다. 저희는 삼형제가 있었는데 저희 큰 형님 이름은 국립이고, 예, 저희 둘째 형님 이름은 인국이고 제가 이름이 국진이었습니다. 저는 4대째 기독교의 가정에 태어났는데 우리 할아버지가 저희들 이름을 지으면서 옛날에 중국이 광복이 나기 전에 저는 이민 3세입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옛날에 광복 전에는 저희 집을 별명이 뭐냐면 예배당 집이었습니다. 우리 집에서 예배드리고 저희 집에서 우리 할아버지가 충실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를 거부해갔던 사람들이 만주 땅에 가서 마음껏 신앙생활을 하고 예배드리고 그랬던 후손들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 할아버지가 이름을 국립이라고 졌는가 하면 나라 국자에 성립 립자. 예, 무슨 나라를 건립한다고 그렇게 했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려 합니다. 그리고 우리 둘째 형의 이름은 인국이었습니다. 인국이라는 건 왜 인자는 어질인자. 하나님이 나라는 이렇게 온유하고 겸손해야 된다. 그리고 제 이름 국진이었는데 나라 국자에다 전진진자. 이 나라는 세워가고 발전해가고 해야 된다. 이런 이름을 졌습니다. 근데 문제가 됐습니다. 문화대혁명 때 저희 할아버지는 문화대혁명 때 투쟁 받다 가서 사실 공산당이 맞아서 돌아가시고 저희들의 이름이 그 다음에 이게 문제되는 겁니다. 이 왜 국립이라고 짓고 인국이라고 짓고 국진이라 졌느냐? 이건 정치적인 목적이 있다. 자본주의를 나라를 세우고 이래서 이 이름 졌다는 겁니다. 하도 우리가 핍박하고 핍박받다가 구제 이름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핍박받을 게 뭐 있냐? 그래서 이름을 저희 형님이 우리 할아버지 돌아간 다음에 저희 형님 이름을 고쳤습니다. 예, 저희 국립을 김평으로 고치고 둘째 형은 18살 먹고 뱀에게 물려 18살 뱀에게 물려서 먼저 하늘나라를 갔습니다. 제 이름을 김우라고 벗우자. 예, 모든 사람들 친구로 삼으라고 벗우자. 그리고 김우라고 이름을 개명했습니다. 참 저는 이 마태복음 처음에는 족보를 읽을 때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고 왜 이렇게 외국 사람들 이름을 여기다가 이런 또 부정한 사람 이름을 이렇게 기록했을까? 참 의문이 많았는데 마태는 참 대단한 분인데 아브라함부터 예수님 탄생하기까지 이 족보를 왜 족보를 기록했는가 하면 이 족보는 이스라엘의 역사, 아브라함부터 예수님이 2000년 역사를 단축했다는 증거입니다. 예.
2000년 역사를 압축을 시켜놓은 것이 오늘 1절부터 17절까지 2000 역사를 해놓은 것이 이 족보입니다. 예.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마리아도 어디에서 나왔는가 하면 미리암이라는 이름에서 이게 어근은 미리암입니다. 예, 그러니까는 그때 당시에 마리아가 어디에서 있었습니까? 요셉이하고 정혼할 때는 나사렛이라는 겁니다. 나사렛. 나사렛가 유명한 동네가 아닙니다. 예, 아주 가난한 동네고. 예. 그런 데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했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그럽니다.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 그래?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저 모양이 저 꼴이야? 이렇게 말합니다. 예. 그런데 사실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거는 교회는 영적인 병원과 같습니다. 예. 병든 사람들이 병원을 가는 거지 건강한 사람이 병원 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이 교회를 어떻게 보는가 하면 영적인 병원인데 종합병원이라 생각합니다. 예. 이런 여러 가지 죄인들, 병든 사람들이, 영적 병든 사람들이 교회에 오기도 하면 예수님이 의사로서 진단을 내리는 겁니다. 예? 예수님께서 치료해주고 만나줘서 이제 상담을 해주고 치료해줍니다. 예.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고 그래서 그리스도인 되는 겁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실 돌이켜 보십시오. 우리가 뭐 어려워서 주님 앞에 나왔습니까? 우리가 뭐 착해서 예수님이 선택받았습니까? 아닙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죄인들을 구원하려 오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부르심 받고 오늘 이 자리까지 나오게 된 겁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에 참 놀라운 사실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하나님 자녀가 된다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여러분 혹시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 중에서 오늘 누구 친구의 권면을 받고 나왔다든지 뭐 교회는 한번 가보자 구경 온 사람들이 계신다면 이 시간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할 겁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는 의인을 구원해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려 왔습니다. 오늘 많은 그 교회에서 그럽니다. 아니, 중국 동포교회? 그게 무슨 교회야? 옥상에 올라가 보기도 하면 옥상에 파라솔이 있습니다.
파라솔 밑에다가 제가 담배 재떨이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중국 동포들이 교회를 처음 오는 사람들은 술, 담배 다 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아래에서 길가에서 담배를 피우고 올라옵니다. 그러지 말고 옥상에 올라 피우는데 담배 재떨이다, 담배꽁초는 아래에 던지면 안 돼. 아래 던지면 자동차가 있고 화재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담배 피우고 예배 시간에 내려와 예배 드리라. 예, 그랬습니다. 그랬던데 그렇게 술 마시고 담배를 피우던 사람들이 나중에는 집사가 되고 안수 집사가 되고 장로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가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구원받습니다. 예. 여러분들 교회는 절대적으로 의인들이 오는 곳이 아닙니다. 건강한 사람들이 오는 곳이 아닙니다. 그러면 정말 저는 여기서 마태복음 1장에서 아, 그들이 이들만은 부정한 것이 아니라 나도 똑같은 사람들이었구나. 여기에 나오는 여인들이 곧바로 나였구나. 예, 예수님은 우리 신랑입니다. 우리는 신부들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옛날엔 우리가 정말 부정하게 살았지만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은 우리 삶이 바뀌어져야 됩니다. 말이 바뀌어져야 됩니다. 삶이 바뀌어져야 됩니다. 이제는 예수 믿는 사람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되고 여러분들 가정에 여러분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함없는 사랑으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정말 막달라 마리아, 라합처럼, 룻처럼, 우리아처럼, 마리아처럼 정말 우리가 부정한 여인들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 신랑이 되어서 이 땅에 찾아와 주시고 우리들이 죄를 다 보혈로 피로 덮어주시고 의롭게 해주시고 자녀를 삼아주시고 신부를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한 사람이 계신다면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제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지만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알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성령님을 나의 인도자로 믿고 따르기로 결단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